안녕하세요 여러분, 쿠키와비비입니다. 네, 오늘은 저번 메콩강 투어에 이어서 다, 이번에 돌아온 진짜 강 투어입니다. 이 모자를 쓰고 한번 해볼게요. 저한테 모자가 너무 큽니다.
어떻게 해서 물이 안 들어오게 했을까?
나나나나나. 이렇게. 오, 진짜 막 정글 탐험하는 것 같아.
어, 와, 이거 진짜 정글 탐험하는 것 같다. 이게 이렇게 하려고 사실 관광 코스도 개발을 했다.
나도 그 모자 한번 써보자, 여보. 줘봐. 이거 써봐야지 또.
제 햇빛 때문에 좀 화질이 안 좋은데
여기서 노점명 하나 그죠? 노점명 하나 더 있구만.
연준아, 엄마도 좀 찍어줄래? 자, 봐봐.
화면 좀 낮출게요.
엄마 걸로.
대자연의 세계.
<laughs> 연준아, 너무 잘 어울린다.
이 강 이름이 뭐라고 하셨죠?
메콩강.
저번 메콩강 투어에 이어서 다시 돌아왔습니다.
여보, 이게 옆에 있잖아, 이게. 이게 나무가 자라서 너무 많이 들어오면 나무를 좀 쳐주고 막 그래.
연준아, 엄마 좀 찍어달라고 해줘. 엄마 걸로.
물이 더 여기 들어오면 너무 잘
또.
뭔가 아마존 같아. 그치?
어, 이거 그냥 엔진이
연준아, 한 번 더 해줘. 이.
진짜 아마존 같아. 근데 아빠 이거 인공으로 만든 건가?
이렇게? 아니, 자연으로 생긴 거야.
어.
자연으로 생겼는데 사람이 와서 조금 뭘 하긴 한 것 같아.
그런 것 같긴 해.
오, 잘 찍었어.
그치?
오, 메콩이야.
집에 있는 거야.
메콩이 무슨 뜻인지 자기 모르지. 내가 찾아봤어. 메콩이.
뭐야?
이게 사이공이래. 원래 옛날 이름이 알고 보면 베트남 원산 부위를 줄여서 그런 거야.
응.
저 관광객은 지가 노를 젓고 싶어서 같이 젓고 있어. 연준아, 니도 노 좀 저어봐.
에?
이거 저어봐. 이걸로 저을 수 있어.
아, 이걸로?
굳이? 아니, 좀 찍어줘봐.
알았어. 지금 찍, 찍고 있는 거야?
어.
알았어.
자기 한 칸 뒤로 올래?
이거 어떻게 해?
응? 한 칸 뒤로 와도 돼.
자기가 찍어라, 자기가. 움직이기 힘들어, 일어나서.
그래.
내 한 칸 뒤에 움직이면 배 없- 없어질 거야.
자기 때문에 안 보여. 나. 지금 찍고 있는 거지?
노 젓는 방법을 몰라.
잘한다.